일이공 다산 콜센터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잖아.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기호동행 카드에 대한 정보를
네, 여보세요? 삼청동에 산밭이라는 놀이터가 있는데요.
혹시 뭐 어떤 내용 때문에 그러실까요?
아, 일요일 날 제가 이제 아들 셋 있거든요. 셋 다 거기 가서 노는데, 근데 막내, 막내 아들이 이제 모기가 물렸어요.
네. 네.
근데 유난히, 유난히 그 놀이터에 말벌처럼 모기 엄청 크고 그 병 이름을 그 스키, 스키터 징훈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말라리아는.
이제 모기 물리면 발열하고 이제 어린이집도 오늘 못 갔어요. 온 동네 아이들이 거기 노는, 저는 원래 외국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이거를 이제 구청이나 보- 어, 동사무소에 관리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네. 방역 요청을 하시는 부분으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위치를 확인, 네, 동네 놀이터 네, 위치를 확인을 해서 제가 이제 방역을 할 수 있도록 접수를 해드리는데요.
네. 네.
아, 네. 확인 감사합니다. 접수 및 처리 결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접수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 방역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어도 되나요, 혹시?
아, 네. 네. 네, 네.
건이 어디로 갑니까?
많이 샀으니까 많이 드릴게요.
케찹, 케찹 뭐 다, 두 개 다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동생이야? 네? 동생이야? 아, 근데 되게 어린 애기네. 먹을 수 있어요? 떡볶이 매운데?
저는 먹을 수 있어요.
잘 먹어요?
네네.
아.
아, 제가 먹어요. 맛있겠다.
가, 더 줘.
음!
감자?
이거, 이거 매워. 먹는다고? 이거 먹는다고?
야, 이거 또 먹으면
먹어봐. 안 매워?
안 매울 때 뭐야?
오? 먹는다.
맵네, 맵네, 맵네.
먹는데? 오이, 오이.
이거 추억, 추억이네, 이거 도너츠. 진짜 도넛, 이거. 아래.
너 좋아했잖아.
예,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지. 좋아?
보다가 자식 키우면 이제 우리 먹을 거 없어. 어, 저기 뭐야. 두 개 해.
오케이.
건이랑 건욱이 거. 됐어. 우리 아빠.
오늘 어머님 댁에, 내일은 우리 아버님 가족분들 세대 집안 모이는 날. 휴게소 들리고 아이들이랑 얘기 나누고 너무 좋다. 가자 가자.
돈
예.
조코야.
초코 완전 신났구만.
동생 찾으러 가자. 인형 뽑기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셋째가 인형 뽑기에 빠졌어요.
제발 한 번만.
왜?
울, 울.
뭐야?
야, 이제.
어.
앉았어.
에.
진짜 판다.
봐봐 봐봐.
어?
오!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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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어?
그렇게 냅둬가지고 이거 밀쳐가지고 이거
아.
못한!
떨어뜨리는 거예요.
뭔 이런 저런 경우가 다 있어.
어머, 원래 뽑기 잘하거든. 역시 유전자가 있네.
자, 안녕해, 이제. 어, 세 번 했으니까 가자.
아, 안 된다, 안 돼.
안녕.
어.
아, 저거
네.
표정 봐봐.
한꺼번에 떨어 할 수 있는.
이 조그만 거 인형 뽑기를 언제 한 거야? 언제 알았어?
인형, 인형 하더라. 한 번 더 해? 잡아, 에, 래.
됐다.
하나.
쌓였다.
안 되잖아. 그냥 눌러버리잖아.
어, 싸가. 이제 알아서 내려가요.
눌러!
아니!
하나라도 뽑아야 되는데.
이거.
아!
어, 근데,
어?
야, 우리
야!
오, 됐다!
강제 가야 되는데.
오, 됐어.
제발 이거 넘어지길 바라야 돼. 넘어졌다.
그렇게 될 수가 있지?
여기 하나가 떨어져서 밀어야 된다고, 얘를.
아, 너무 사기다, 이거. 오빠 하지 마라.
아, 이제 마지막.
자, 이제 이거 안 되면 가.
어, 된다.
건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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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 빨리.
아, 진짜!
맛있어? 잘 먹네. 이거 욕심쟁이 봐봐. 할머니 집. 할머니 저기 계셔. 어머님 저기 가서 우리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이고, 내 강아지 왔는가?
<laughs>
왔다?
뛰어왔어요, 뛰어. <laughs> 불타는 불들이. 어, 뜨겁다. 가자.
기가 막힌 날이구만.
감사합니다. 밥 잘라줄게, 기다려.
네가 잡고 먹어. 여기 냉면.
맛있겠다.
한국도 나네.
안 하고 먹고.
전라도 요리가 좀 맛이 진해요. 강하고.
아.
옛날에는 한식이
사 대 명절로 치면 한식까지 들어가는 거야.
목절날 팔월 십오 일.
한식날 옛날에 엄청 크게 지냈어.
그리고 애국가도 불러야 되는데 부를 때마다 오빠가 웃어요.
애국가 일절 불러야 돼요. 엉에
왕김치, 왕김치, 왕김치.
음이 틀려.
원래 우즈베키스탄에서 그러니까 할, 할 수 있는 거 많지 않잖아요. 한국만큼. 그래서 맨날 시어머니랑 며느리가 잘 안 친해요. 이제 그러지 않은 친구, 그 집들도 마, 당연히 있겠죠.
지식에 이리 잔소리하고 간섭하니까.
저 고모 며느리들도 있잖아요. 그 둘째 고모. 알잖아. 와서 며느리 욕하고 며느리는 와서 시어머니 욕하고. 우리 집만 약간 달라요. 근데 한국에서도 있어요, 엄마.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서.
한국에서도 있어요.
아유, 잘 다 먹었으면은
엄마가 이제 엄마 인생 있고 그냥 보는 눈이 다르니까 그건 거고.
집에 집에 가서
잘 먹었습니다.
학교에서 밥 먹고 왔어.
일로 와.
뭐야, 이게 배가라.
Let's go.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얘들아 앉아. 빨리 준비하고 가야 돼.
I'm green.
할 말 있어. 건우가 석진아 앉아. 이제 어르, 어르신들 만나러 갈 거야. 알았어? 할아버지들, 작은 아빠, 큰 아빠 알았어?
네.
아빠든 나든 석진이한테 뭔가 심부름 시키거나 뭐 하자고 이거 해달라고 하잖아? 어? 너는 무조건 내가 얘기 안 해도 형 뭐 도와줄까 하고 하는 거야. 알았어, 건우가? 네. 들어도 너 못 들은 척, 어, 형한테 시켰어, 나한테 안 시켰어 이런 거 하지 마.
예, 아버지. 우리 이제 저 아니 애기 저 막둥이 저 소아과 좀 들렸다가 어머니
알겠어요? 형 한, 다 혼자 할 수 없잖아.
모두에 가고야.
물놀이 갈 거야? 큰 소리로 얘기해봐. 물놀이 갈 거야?
모두에 가고야.
들려요, 아버지?
미안, 미안.
물놀이 간다고 난리야 난리 지금.
신이 없어. 아이, 셋이랑 집에서 나가는 거 힘들어.
자,
집에서 나가면 성공이야.
나 여기도 해야 돼. 손 해봐. 손.
안 돼.
네가 비벼 이제 여기서 이걸로 이렇게 비벼 문질러. 뭐냐고 너 뭔 떡칠하냐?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만해 너도 진짜.
많이 하면 더 좋은 것 같아서 많이 했는데.
아, 많이 발라서 좋은 거 아니야.
너 얇게 펴발라야지.
얇게. 느껴봐.
깜짝 놀랐네.
아, 여자들도 아니고. 끝났어? 건이 끝났어?
네.
어, 가자 이제. Let's go!
가자.
야.
와, 시골 냄새.
와, 도시하고 완전 다른.
그러니까 너무 시골 냄새.
졸려.
돈이 없네.
서윤이 없어. 서윤이 친구는 여기 없고 이따가 서윤이 누나 올 거야. 여러분, 즐거운 하루입니다. 오늘 되게 즐거운 날이에요. 우리한테. 우리 아버님 어, 일 년에 한 번 모임 하시거든요. 어, 삼 대 가족 모이는 날. 우리 아버님, 아버님 형제들이, 그리고 그 형제 자식들이, 그리고 손녀, 손자들이. 아마 오늘 오십 명 모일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전라도 광주. 아, 어이, 더워. 너무 더워. 항상 여기 이제 한옥으로 된 펜션 잡아요. 항상 여기 거든요. 여기 현재 위치. 이렇게 한옥집 너무 아름답죠. 우리도 일부러 일찍 도착했어요. 물놀이 좀 하고 어른들 오기 전에 애들이랑 놀아주려고.
우리 엄마는 지금 들어가지 않고 엄마 주세요.
정백 한옥.
엄마 들어가.
우리 숙소는 이쪽 가자.
우와.
<laughs> 내가 더 신났어. 봐봐, 내가 오늘 맞춰서 입고 왔잖아.
오.
석진이랑 비슷해. 시원해. 근데 이거 할머니 슬리퍼.
오, 슬리퍼도. 오, 할머니 슬리퍼 엄마한테도 잘 어울리는데요?
할머니 몰라.
엄마가 왜 저보다 더 신났죠? <laughs>
아, 오늘 다 가족도 볼 수 있잖아. 좋다.
와, 바람, 어, 바람 너무 시원해.
여기 오랜만이야 또.
일 년 만이네, 일 년 만, 딱 일 년 만이야.
일 년 만에 딱 유월 달에 셋째 토요일 날 만나잖아.
여기서 물총싸움도 하고, 축구도 하고.
오, 작년보다 조금 깔끔해졌다.
아이 조심해. 야.
우와, 진짜 잘.
지금 잠깐만, 아직 일로 와봐. 아직 우리 세 시부터야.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일로 와. 우리 물놀이 하러 왔잖아. 일로 와. 이제 이렇게 안전하게 해놓으셨네.
이제 마음대로 들어갈 수가 없네.
우리 방은 저기잖아. 원래 항상 오면 저 방에서 자고, 어른들 저쪽에, 이쪽이 또 어른들, 여기랑 여기.
네.
난 여기서 윷놀이도 하고.
여기 떨어지지 않게. 아우, 광주 분들이 다 여기 계시네.
와, 여기 사람들 너무 많다.
어,
여기가 뭐 워터파크냐고.
우리 여기서 자리 잡. 형한테 가봐. 빨리 형한테 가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빨리 봐봐. <laughs>
후, 입니다. 아, 잠깐만, 맞아.
조심해, 조심. 들어가 봐.
잠깐만.
오, 오, 예, 예. 앞에 안 보이, 넘어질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
<laughs> 야, 진짜 시원해 보인다. 어머, 이게 뭐야? 어? 와, 진짜 재밌게 난리를 치고 놀, 놀고 있어. 건이가 제일 신나. 자기 어딨어요?
안 잠가나.
뭐야? 좋아? 좋아? 신났어? 놀아, 놀아. 왜 그래? 왜?
니는 내가 안 가면 안 가.
주꾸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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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네, 네.
잠깐 부끄러워. 아빠 지금 수건 갖고 올 거야. 일단 이거 벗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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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떨어, 떨어. 아이고, 됐죠?
이제 안 추워?
이제 됐어. 나 이거 덮어줬거든.
이제 안 추워? 아빠 최고.
지금
아.
엄마 제거, 아빠 제거.
아버지, 그 엄마.
발 좀 담그고 올까?
옷 준비하고 있을게. 안 할게요. 아, 시원하다. 에어컨 있고, 냉장고도 있고. 예.
아빠.
그놈한테 인사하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엄마 안녕하세요. 인사 안 해?
할 거야, 자기 할 거야, 할 거야. 픽업. 건이 픽업.
인간이 안녕하세요.
<laughs>
왜 당숙한테 인사 안 해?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제이. 안녕.
아, 여기는 야, 이 새끼야, 돌을 지지가 지금 새끼가 다 씻어놓고.
음.
승민이도 왔나? 아빠 인사 안 하네.
우리 막내 서방님 딸 서윤, 승윤.
아따, 제이가 제이가 힘은 좋구만.
<laughs> 아.
누구야? 저 고양이. 제 고양이인 것 같아. 고양이 있다.
어머, 어머. 우와! 우와! 갖고 왔어. 그건 갖고 왔어.
네가 그렇게 무서운 녀석이었다니 이거 너무 놀라운데.
애들도 좋고 어른들도 좋고 지금 아직 덜 왔어요.
물총 갖고 와야지. 처음엔 어딘가 했는데 여기였구나.
오늘 한 오십 명 모일, 모일 것 같아요. 아, 내 남편이 일하는 거예요? 어?
해야지.
맨날 동생들 시켰잖아요.
이제 나이 먹어 시키면 새끼들 짜증낸 게 내가 해야 돼.
잘한다, 석진아. 도와주는 거야? 내 새끼 좋아. 멋있. 머리 묶고 며느리 역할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음에 강아지들 얼굴이 다 빌거네.
공부 아니네? 이제 안 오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인사했어 안 했죠?
배꼽 인사.
안 했지?
어, 잘했어.
앉아. 어.
응.
안녕하세요.
할머니도 인사해야지. 할머니도.
안녕하세요, 아버지.
뭐냐?
안녕하세요.
어이구.
할아버지 할아버지.
되게 이뻐져붙다.
우리 큰 형님, 아주분, 와이프분.
아, 참외도 이렇게 이쁘단 말이야?
<laughs>
그렇게.
할아버지.
자, 나오네.
작은 아버지 이거 밭에서 직접 뽑고 오셨어요?
응.
맛있겠다.
자, 자. 이거 내일은 쉬고.
아버님은 날씨 너무 더운데 잘 지내셨어요?
응. 그래.
니, 차 갔다 올게. 알았어? 이거 보고 있어?
네.
어, 약 갖고 올게. 울지 마, 알았지? 금방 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색깔이 저기네요.
생으로 먹는 거야, 생으로.
아, 네. 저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얼마냐?
아, 네, 오랜만이에요.
더 이뻐졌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뭐한 양파가 좋아 여보.
그러니까 나 원래 양파 좋아하잖아. 건이 일어나. 아, 누가 이렇게 물놀이 많이 하라고 했어. 하지 마. 어차피 못 가야 돼. 이놈 새끼가. 네가 제일 물놀이 많이 하니까 봐봐 지금 아프잖아. 이제 안 돼, 알았어?
그냥 이걸로 솥 양쪽으로 펼쳐.
이번에 고기 뭐예요?
장어.
다른 고기는 없어요? 장어요?
장어, 돼지고기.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선물들을 포장해서 서로 주고 막내 고모는 식혜.
아, 윤성경 씨.
고모 우리는 식혜 없어요?
있어?
있어요? <laughs>
안 주겠는가? 다 식혜 한 병씩이야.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이제 각자 알아서 챙겨. 냉동실에 넣던지 뭐 어쩌든지 다 알아서.
네네네, 감사합니다.
나는 몰라요.
매워.
태운 게 아니라 장어가 기름이 나오니까 불이 붙는 거야.
거기 갖다 이렇게 테이블이 준비됐어요. 낙지, 낙지랑 소고기.
아이 좋아.
야, 얘 거다. 얘한테 줘야겠다. <laughs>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데?
아니, 왜 떨어뜨렸어? 엄마 준다고 했지?
좋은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큰아버지 말씀 한마, 한마디 듣고 건배하겠습니다. 네, 큰아버지.
어,
말씀 한번 더 하시죠.
우리 아버지.
야, 거기도 주목해라.
주목.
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가족 모임이 지금 몇 년간에 지금 뭐 한 삼 년
작년에 했잖아.
작년에
자기 안, 나, 안 나오셔서 이제.
아니야. 아, 내가 이렇게 가족들이 한 자리 해줘서 고맙고 또 그 새로운 얼굴들이 보이고 말이지.
스님이 아침에 오셔서.
또 애들은 무럭무럭 커서 그냥 성장해갖고 오고 그래서 마음이 아주 흡족하고 또 그냥 또 새로운 식구를 맞이하게 된다고 막 얼마나 기쁜 일이야.
여기다가
건강하게들 앞으로도 또 건강하고
대답해줘야지. 네, 해야지.
그리고 공부도 또 열심히 하고.
잔들 채우고 야 저기 부엌 저쪽에 잔 채워 잔 잔 잔. 아이 잔 채웠냐?
얼른 와 얼른. 네. 얼른 와.
오늘은 이 그 건배사를 오징어로 합니다. 오징어. 오늘은 오늘은 징하게 징하게 어울리자. 어울리자. 오징어를 위하여.
위하여. 어찌요 건배사.
학원에 가서 배웠어.
어, 한옥 따라? 한옥 한옥 따라?
아버지가 주신 게.
행복해. 나 아버님한테 술을 못 받은 것 같은데.
우리 아버지 이렇게 멋진 분이에요.
너 술 많이 먹냐 적게 먹냐?
잘 먹는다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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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아, 아버지가 술 딸 때 네가 스톱을 빨리 해야 돼.
스톱 스톱 스톱.
뭐요? 딸자마자 스톱 스톱이야? 딴거 도시 스톱 해보네.
감사합니다.
자, 자, 여기 자, 저기도, 저기도, 자, 자.
아, 여러 가지 시키네. 저 끄고 있다, 저 찍으라고.
잘 지내셨어요? 오빠, 오빠. 막내 고모는 다른 식구들보다 식구가 많다고 식기 더 하나 주셨어. 빨리 몰래 갖고 가라고.
몰래 말, 말 챙겨줘.
어, 지금 과자도 봐봐.
나, 나, 나 비밀 딱 지켰네. 아무 말도 안 했네. 아무 말도 안 했어.
어? 아버지, 무엇이 있어 지금? 뭐, 뭐?
대신 선물이에요. 좀 늦었어요 그때. 어머니, 아, 아버지.
가족 사진인가?
열어봤으면 좋겠어요.
가족 사진이다, 야. 와.
와, 짱이야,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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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뭐 봐, 이렇게 돌려봐. 질보. 어이, 자네가, 자네가 주인공 같네요. 어?
뭐야, 뭐야. 우리 가족 사진 보여줘요.
아, 사진 찍.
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찍을까?
이쁘게 공주처럼 잘 쓰세요. 네.
아, 형님 좋으시겠어요. 저는 두 명밖에 없는데 세 명이나 되니까 세 배로 받잖아요.
제가 축하합니다.
찍으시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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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하나 둘 해.
하나 둘 셋.
카메라가 많으니까 어디가 초점이.
애기 있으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뭐? 여기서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오케이?
네.
바깥에 나가면.
이제 그만 이제.
낙이다.
이게 나, 이게 나. 뭐 낙을 이렇게 하냐?
살살한 건데?
그 낙을 무슨 하냐고. 걸, 걸, 걸.
걸. 걸.
걸 놓고.
어, 어째서 어째서 울려.
걸. 윷 하나 가고 걸 가야지.
어머.
윷.
윷.
노, 나, 노, 나. 아니, 봐봐. 나는 잘했어.
일 등 가자 우리.
아, 난 잘했다.
가 그냥.
뒤로 도망갔잖아.
너 가, 뒤로 가.